인사이트 유진선 기자. 사생활 논란 이후 방송 중단을 선언했던 인기 BJ 유혜디가 마지막 방송에서 은퇴 결정을 번복했다. 앞서 유혜디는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아 많이 행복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가겠다는 내용의 공지를 올린 바 있다. 해커에 의해 사생활이 모두 공개된 뒤 내린 결정이었다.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던 팬들은 유혜디가 예고했던 마지막 방송을 시작하자 구름처럼 몰려들었다. 실제로 지난 1일 유혜디가 에서 진행한 생방송을 시청한 인원은 2만 명에 달했다. 이날 방송 종료가 가까워지자 팬들은 유혜디를 향해 은퇴하지 말라는 간절한 메시지를 쏟아냈다. 한 팬이 오래 못 본다고 생각하니까 아쉽네요라고 말하자 유혜디는 고개를 꾸벅 숙이며 아니에요. 고맙습니다라고 답했다. 금방 올게요. 그래서 언제 복귀하실 거냐는 또 다른 팬의 질문에는 다음 주쯤? 다음 주 전에는 올 것 같다고 말했다. 유혜디는 매일 사건을 터뜨려서 죄송하다며 항상 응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라는 말로 다시 한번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해당 방송이 끝난 후에도 팬들은 방송 접는다는 소식 듣고 놀라서 달려왔는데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이다. 푹 쉬고 왔으면 좋겠다. 이번 일 계기로 정리 잘하고 멘탈 다잡았으면 좋겠다 등의 응원 댓글을 이어가고 있다.